유니그린 팀이 다섯 명이니까요. 예, 선생님이 같이 해주시죠. 예. 자, 준비됐나요? 준비됐어요? 준비됐어요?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잠시만요. 아직 숫자 안 끝났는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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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 재미없습니다. 자, <laughs> 미안합니다. 자, 다시 와서 시작할게요. 자, 큐알코드 레이스 시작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시작!
괜찮아, 괜찮아.
자, 읽고 붙인 다음에 가야 돼요.
그냥 거기다 붙이면 돼요. 그 다음, 그 다음 친구. 저기 가서, 저기 가서 찾아서 붙이면
자, 친구 모아드릴게요.
여긴데, 여긴데, 여긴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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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